자, 먹자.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좋은 하루.
열어주세요.
예.
와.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먹자.
와, 진짜.
네.
맛있지?
음.
시원해요.
떡볶이 국물 같은?
그래? 음. 너무 맛있어. 오늘 오, 오토바이로 출근해?
저는 하려고요, 오토바이.
민용이는?
두 분 다 그러셔야 될 것 같은데?
너...
아, 막내가 열한 시지?
응.
그럼 저는 천천히 걸어갈게요. 어차피 시간이 많아서.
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닙니다.
밥 어여 갖다 줘야 돼요.
집에 제일 큰 그릇을 찾아놓고 모락모락 김이 나는 밥 한 그릇 부숴놓고 맛있게 비벼볼까. 김가루를 깜빡했네. 아참 계란도 올려볼까. 참기름도 한 방울. 맛있게 비벼보자. 비빔밥을 비벼보자.
한 입만 맛 좀.
온 가족이 다 모여서 맛있게 비벼보자.
와.
아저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아이고, 그냥 그랬네.
음.
맛있다. 야간에 어제 할 일 많지?
그냥 어떻게 하는지 배우다가 그 폐가 신고 때문에 막판에 좀
응. 밤에 센터장님이 또 같이 가셨더라? 약간 진지하잖아.
약간 뭐가 진지하고
응. 응.
굉장히 성실하시고
응.
솔선수범 스타일이잖아요.
응.
막 먼저. 그리고 뭔가 이렇게 지식도 되게 많으신 것 같고.
응. 그리고 좀 당황하시면 눈 심하게 깜빡깜빡거리시고.
또 이렇게 그 꽂히는 거 아니도 아니 많이 예, 긴장하셨을 텐데 밤에 가서 확인을 못했다니까 일단은 그.
어, 음, 땀나 안 되겠다. 수건 가져야겠다. 어. 주승아, 빨래 네가 겠냐 이거?
네. 네.
어.
되게 예쁘게 했다.
호텔에서 일했어?
아니 호텔 뭐 수, 수건 접는 법이 예전에 뭐 인터넷에 떠가지고 그냥 배웠어요. 되게 쉬워요. 그냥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주승 형님, 떡이 있습니다.
어이. 떡이 있다고?
예.
어, 꺼내놔.
네, 지금 끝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자. 빨리 해야지.
근데 그
너는 쓸거라, 나는 볶음아.
채? 채 쓸면 됩니까?
응. 어, 야. 야, 진작에 좀 하지 그랬어.
부식하는 건 잘합니다. 슬라이스.
야. 야. 어. 오승경, 나 좀 봐봐.
예. <laughs>
엄지척. 오케이, 좋아. 자, 신난다.
그래.
넣어주세요.
금방 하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최고! 너 떡을 골라, 이제. 안 먹는 것만 여기서 얇게 쓸어서 나 줘.
이거 또 어떻게 하신 겁니까, 지금?
뜨거운 물에 약간 한 거야.
그냥 뜨거운 물에 끓이신 겁니까?
안 끓였어. 아, 넣었다만 뺐어. 뭘 끓여.
봉지채로?
에이, 비누로 있어서 안 돼. 비닐루가 몸에 되게 안 좋아.
그걸, 예.
비닐. 어.
야, 몸에 좋아야지. 비닐루찌 하면 안 좋, 진짜 안 좋아. 맛있잖아. 그치? 참치 안 줄 거야?
예?
참치 어디 있어?
아.
제일 메인인데 참치가. 이럴 거야 또? 이것만 먹고 하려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여기 참치캔 있어요? 아, 있구나.
아, 굵게 썰어야지. 굵게 굵게 해도 돼. 어. 너 손 씻었지? 네. 너 먹어보고 맛없는 건 여기 넣고 맛있는 건 네가 담그는 거야?
아니, 모찌떡.
아, 여기 다 넣어도 돼. 어?
아, 네.
이 바보들. 아, 맛있다니까. 걱정하지 마. 주승이 닭과 같이 먹이고 지을 거야.
주승아! 주승아!
자기도.
일로 와! 아침 먹어.
야, 졸려오면 그냥 자도 되고 배고프면 와. 야, 졸려오면 그냥 자도 되고 배고프면 와.
근데 그냥 자는 게 좋을 것 같다. 근데 그냥 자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닥.
야, 의외로 맛있거든. 뜨겁다. 에이. 아. 딱 봐도 뜨거운 걸. 야, 참치를 넣었을 때랑 안 넣었을 때랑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아, 참치가 싹 느껴지잖아, 참치가. 떡이거든?
네.
먹어볼게, 먼저.
네. 아니.
괜찮지? 생각보다. 네. <laughs> 이건 주승이 주자?
예?
잠깐만, 이거만 해놓고 주승이는.
예. 갖다 와서 합니까?
음.